은행 통장에 돈을 차곡차곡 쌓아두고 계시면 마음이 좀 놓이시지요? 내 돈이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다는 그 믿음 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이 2%나 3% 금리를 받으며 안도하고 계신 그 순간에도 시장의 물가는 우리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치솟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통장 속 돈의 실제 가치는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는 셈이지요. 마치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는데 바닥에 작은 구멍이 뚫려서 물이 천천히 빠져나가는 물통을 들고 계신 것과 같습니다. 열심히 물을 부어 넣어도 어느새 보면 수위가 낮아져 있는 그 허탈함. 우리 50대, 60대라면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구멍을 완벽하게 막고 남들보다 몇 배 빠른 속도로 통장을 채울 방법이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조건만 충족하면 누구나 연 8.29%라는 지금 시대에는 상상하기 힘든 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이건 운 좋은 사람만 당첨되는 복권이 아닙니다. 정보를 빠르게 알고 움직이는 사람만이 가져갈 수 있는 명확한 수익입니다. 오늘 제가 그 물통의 구멍을 어떻게 메우고 어떻게 가득 채울 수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야기가 궁금하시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듯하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계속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되고 좋아요는 저에게 컨텐츠에 대한 보람을 느끼게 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계좌를 뜨겁게 만들어줄 연 8.29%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는 참 묘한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간다는 뉴스는 들려오는데 정작 마트에서 느끼는 물가는 내려갈 생각을 안 하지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세대는 지키기만 하는 경제가 아니라 이기는 경제를 해야 합니다. 시중은행에서 2%대 금리를 제시할 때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오는 건 내 소중한 노동의 대가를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겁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경제는 아는 만큼 보이고 움직이는 만큼 버는 법입니다. 이번에 등장한 8.29%라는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던져진 기회의 신호입니다. 왜 은행이 이런 파격 조건을 내걸었는지 이해해야 끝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은 특정 금융기관에서 새해를 맞아 출시한 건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우리 세대가 공감할 만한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의 탄생 150주년을 기념하는 아주 뜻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김구 선생님께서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 기억하시지요?
이 상품은 바로 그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가 저축을 할 때마다 은행이 일정 금액을 출연해서 우리 문화 사업을 돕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내 자산을 불리는 동시에 우리나라의 문화적 기반을 세우는 영예로운 일이 되는 셈이지요. 돈에도 품격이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늘리는 게 아니라 이런 고귀한 취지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 시니어들이 보여줄 수 있는 품격 있는 경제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구체적인 숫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상품은 가입 기간에 따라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6개월을 맡기느냐, 아니면 1년을 맡기느냐의 차이인데요. 6개월만 맡겼을 때 무려 8.29%라는 놀라운 숫자를 제시합니다. 시중의 다른 상품들과 나란히 놓고 보면 이건 마치 고속도로에서 남들은 시속 30km로 서행하고 있을 때 나 혼자 시속 120km로 시원하게 달리는 것과 같은 속도감을 줍니다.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볼까요? 우리가 매달 50만 원씩 6개월 동안 꼬박꼬박 저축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8.29%라는 금리를 적용받으면 일반적인 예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쏠쏠한 이자가 붙습니다. 이 금리 구조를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마치 잘 지어진 한옥의 기둥을 보는 것 같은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기본금리가 밑바탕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고 그 위에 누구나 조금만 노력하면 얹을 수 있는 우대금리라는 지붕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우대금리가 무려 4%나 되는데 이게 바로 핵심 열쇠입니다. 보통 은행들이 우대금리를 줄 때는 카드 결제 실적이나 보험 가입을 요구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다릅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그 내용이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따뜻합니다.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소원을 나누는 것입니다. 은행 앱이나 홈페이지 게시판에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같은 소박한 바람을 딱 한 줄만 적으시면 됩니다. 각자의 소망을 기록하는 행위 자체가 이 적금의 완성인 셈이지요. 두 번째 열쇠는 더 쉽습니다. 바로 금융 마케팅 동의를 하는 것입니다. 문자 몇 통을 참아내는 대가가 4%의 추가 이자라면 이건 세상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인내심이 아니겠습니까? 이 동의는 적금 만기 때까지만 유지하시면 됩니다. 부자와 서민의 차이는 큰 재주가 아니라 이런 작은 정보를 놓치지 않고 내 것으로 만드는 실행력에서 갈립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는 순간 8.29%라는 숫자는 내 통장이 아닌 남의 통장에서만 빛나게 될 뿐입니다. 이 특별한 적금은 월 최대 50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는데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아주 현실적이고 건강한 액수입니다. 1년 동안 한도를 꽉 채운다면 원금만 600만 원이 되는데 여기에 높은 이자가 붙으면 아주 든든한 비상금 항아리가 됩니다. 이 기회는 딱 20만 계좌가 만들어지면 그 즉시 대문에 빗장을 걸어 잠급니다. 지금 각종 SNS에서는 이미 입소문이 퍼져서 경쟁이 치열합니다. 가입 기간도 2026년 2월 28일까지로 못이 박혀 있습니다. 미루다가 판매 종료라는 글자를 보게 된다면 정말 속상하겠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아주 영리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6개월로 짧고 굵게 가서 8.29%를 맛볼 것인가? 아니면 이율이 조금 낮더라도 12개월 동안 7%를 받으면서 더 큰 덩어리를 만들 것인가 하는 고민 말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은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묵묵한 태도입니다. 50만 원이라는 한도가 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1년 뒤에 가져다 줄 그 성취감은 그 어떤 위험한 투자보다도 여러분의 마음을 풍요롭게 채워줄 것입니다. 가입 절차를 모두 마치고 나면 가슴 한구석이 든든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8연 29%라는 확정된 미래가 내 통장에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은 달라집니다. 겨울에 텅 비어있던 쌀독을 가득 채워놓은 뒤에 맞이하는 첫눈 같은 안도감이지요. 경제적 자유라는 큰 목표도 결국은 이런 사소한 안도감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내 자산이 남들보다 빠른 속도로 불어나고 있다는 그 확신은 일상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 기분 좋은 성취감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우리 세대는 좋은 게 있으면 이웃과 나눠 먹는 정이 있는 세대 아닙니까? 나 오늘 8%짜리 대박 적금 가입했어 라고 자랑하셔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경제적 기회를 선물하는 아주 귀한 나눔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가입에 성공하셨다면 그 기쁨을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넌지시 알려주십시오. 누군가는 여러분의 그 한마디 덕분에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될지도 모릅니다. 댓글에 기대라고 남겨주시면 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내가 왜 이 돈을 모으려 하는지 명확히 할 때 그 저축은 비로소 생명력을 갖게 됩니다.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저축은 포기하기 쉽지만 손주 대학 등록금 보태기 같은 구체적인 꿈이 담긴 저축은 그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8월 29%라는 금리는 은행이 주는 것이지만 그 돈의 가치를 불어넣는 것은 오로지 여러분의 몫입니다. 50만 원 안에 담긴 정성과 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자산입니다. 그 결실이 여러분의 품에 돌아올지 상상만 해도 제 마음이 다 벅차오릅니다. 재테크에서는 시작이 반일지 몰라도 나머지 반은 끈기와 마무리가 채웁니다. 명절에 끓이는 사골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강한 불로 단번에 끓인 국물과 밤새도록 은은한 약불에서 고아낸 국물의 맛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정직하게 모은 저축의 힘이 우리 인생의 기초를 지탱해 줍니다. 이 적금이 만기되는 그날을 상상해 보십시오. 만기 해지, 원금과 이자가 입금되었습니다. 라는 문자가 도착했을 때 그 한 줄이 주는 위로와 격려는 생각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아, 내가 성실하게 내 인생을 가꿔왔구나 라는 그 확신 말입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자신의 경제 생활을 스스로 통제할 줄 아는 품격 있는 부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8.29%의 기회가 여러분의 2026년을 환하게 밝히는 마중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